안녕하세요 고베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X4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1년 10월식으로 4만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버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21인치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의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루어판과 헤드시트, 크루즈 컨트롤과 열선 핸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의 주행거리는 4만 5 0 k m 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카메라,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